안녕하세요. 내맘대로 물생활의 블랙마린입니다. 아, 제가 드디어 세자를 정리를 했습니다. 어, <laughs> 어항 두 개하고 저 아래에 있던 외부 여과기까지 정리하고, 지금 이제 세자 축양장에다가는 이제 삼십 배럭을 여섯 개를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항까지 다 팔고요. 이제 저기 환수 어항에도 좀 물 다 빼놓고 지금 에어라인만 좀 정리를 다 했습니다. 보시면은 원래 여기 이쪽에가 다섯 개는 위로 올라가 있고 다섯 개는 밑으로 내려와 있었는데, 다 한 개만 저기 환수 어항용 콩돌만 빼놓고 나머지 아홉 개를 다 밑으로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는 이렇게 열 개가 있고요. 열 개가 아니구나. 삼, 육, 구, 아, 열 개 맞구나. <clears throat> 그 지금 현재로서는 그 삼십 배럭 하나당, 어, 기포기가 지금 박스하고 그 스펀지 여과기하고 하나씩 해서 두 개씩 들어갈 예정인데요. 지금 어떻게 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이제, 어, 저기 볼탑 라인, 볼탑 라인 이거 먼저 이제 설치 대충 해놓고 나서 어항 올리고 이것저것 이제 진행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일단 등은 지금 현재 기존에 저게 일반 그 천장에서 다는 일반 엘이디 형광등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안 좋은지 이렇게 달아놓으니까 지금 현재 어, 프로파일 가로발 가로 기둥 이걸 보라 그러죠. 여기다가 이제 구멍 뚫어 가지고 달아놨는데 이게 눈이 너무 부셔요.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쪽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는 그 종이 에이포 용지 두 장 해가지고 <laughs> 빛을 좀 가렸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거를 그냥 뜯고 여기 뒤쪽으로 이 형광등을, 이 형광등을 이 포맥스 뒤쪽으로 가게 해가지고 좀 빛 눈부심을 좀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 내자 축양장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프로, 여기 프로파일 뒤에다가 이렇게 해놔, 해놓으니까 눈부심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 어항, 이쪽 여기 세자 축양장도 이거를 뜯고 뒤쪽에다가 프로파일 뒤에다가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 박스 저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박스 저면은 저번에도 한번 그 만들었던 영상을 올려, 올려 가지고요. 따로 뭐 만드는 과정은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다 검정색으로만 어, 만들 예정입니다. 이거는 지금 여섯 개 분량입니다. 여섯 개 분량으로 지금 재단을 해 왔고요. 어, 한번 만들어 가지고 이제 어항을 삼십 배럭 어항 한번 세팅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아크릴 다 그 보호 필름을 다 벗겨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쫄대, 쫄대들도 지금 다 보호 필름 다 벗겨냈거든요. 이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크릴 다 붙여서 지금 박스 하나 완성했습니다. 안에 쫄대 이런 거 다 붙여놨고요. 양쪽에 손잡이 이거 아직 구멍은 바닥에 이 구멍은 아직 안 뚫었습니다. 이렇게 뭐 간단하게 박스 하나 완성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다섯 개를 더 만들어야겠네요. 이제 세자 축양장이다 보니까 이제 삼십 배럭 여섯 개 들어가거든요. 다섯 개 더 만들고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박스 저면 여섯 개 다 만들었습니다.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직 구멍은 안 뚫었는데, 그 바닥에다가 구멍은 안 뚫어놨는데, 이제 한번 이제 루마망, 루바, 루바망, 음, 잘라가지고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에 들어갈 루바망도 다 만들었습니다. 그 하나당 두 개씩 들어가니까 열두 개가 되겠죠. 이거는 아무것도 구멍이 안 뚫은 거는 밑판이고요. 여기 구멍이 하나 뚫려 있는 거는 위쪽 이 층 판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거 좀 씻고, 어, 세팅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